엠아이앤뉴스입니다. 4부 시작합니다. 차별하지 않는 인사정책으로 협업 강화. MZ세대를 포용하기 위해 몰입도 진단 실시. 우리나라 기업은 1988년 서울올림픽 이후 해외 시장을 확보하기 위해 전력을 다했다. 국가 이미지의 개선도 긍정적인 기제로 작용했다. 글로벌 기업은 인종, 국적, 언어, 문화 등 다양한 배경을 가진 인재를 채용해 포용하며 성장한다. 아모레퍼시픽도 글로벌 법인을 확장하며 새로운 조직 운영 철학을 창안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아모레퍼시픽의 조직 운영 철학은 다양성 및 포용성 가치를 존중하며 서로 다른 배경의 구성원이 자유로운 환경에서 생각을 주고받으며 성장할 수 있는 문화를 지향한다. 이에 다양성 포용성 정책을 수립하여 내부적으로 다양성과 포용성이 높은 조직 문화를 구축했으며 외부적으로 포용적 마케팅 등 다양성을 고려한 커뮤니케이션 활동을 전개하고 있다. 다양성 및 포용성 정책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다양성 및 포용성 정책은 구성원으로서 갖는 고유한 모든 특성은 존중받을 권리가 있으며 이러한 개인의 차이를 서로 인정하고 존중한다. 구성원의 고용, 업무 수행, 승진 등에 있어서 성별, 임신 여부 포함, 국적, 지역, 인종, 종교, 장애, 학벌, 성적 지향, 성정체성 또는 표현 등을 이유로 차별하거나 법규에 의해 소호되는 소수자를 차별하는 행위를 금지한다. 구성원들이 다양성과 포용성에 대한 의견을 자유롭게 제안할 수 있으며 다양하고 포용적인 방식으로 협업하는 것을 장려한다. 포용적 마케팅 진행, 제품 개발 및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시 다양하고 포용적인 아름다움의 가치를 확산한다. 이상의 5가지 내용이다. MZ세대를 포용하기 위한 정책은 구성원이 몰입해 일하기 좋은 문화를 구축하기 위하여 매년 몰입도 진단을 시행한다. 2023년 진단에서 MZ세대가 생각하는 회사와 일에 대한 가치관 설문 문항을 반영했다. 변화관리의 첫 단계인 현황 파악이 실질적이고 구체적으로 이뤄지도록 설계했다. 몰입도 진단은 아모레퍼시픽그룹 글로벌 전체 법인에서 2개월 이상 근무한 정규직 직원을 대상으로 시행하며 진단 응답률은 78.0%다. 소통을 활성화하기 위한 방안은 새로운 비즈니스 주기가 시작되는 시점을 중심으로 연 1회 팀 아모레 컨퍼런스를 진행해 전사의 한 해 전략 방향과 사업 내용을 공유하고 논의하고 있다. 매월 구성원의 참여로 함께 만들어가는 온라인 라이브 방송 아모레 블루밍을 진행하고 있다. 2023년 신규 오픈한 사내 익명 게시판 팀 아모레 보드를 통해 회사와 구성원을 이어주는 소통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다. ABC Spirit을 선포해 기업문화 혁신 노력, 신뢰 존중 기반으로 행복한 근무 환경 제공 노력. 기업문화 전문가는 모든 사람이 고유한 DNA를 갖고 있듯이 기업도 창업과 성장 과정에서 형성된 DNA가 있지만 파악하기는 쉽지 않다고 주장한다. 일본이나 유럽에는 100년 이상 생존하는 기업이 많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대부분의 기업이 3대를 넘지 못한다.
2025년 올해 창사 80주년을 맞이한 화장품 업계의 선도기업인 아모레퍼시픽만의 기업 문화는 다음과 같다. 아모레퍼시픽만의 기업문화 구축 전략은 2020년 변화의 시기를 맞이해 전 세계 임직원들이 함께 실천할 새 행동 원칙 ABC Spirit을 선포했다. 새로운 행동 원칙은 고객을 중심으로 행동한다. 최초, 최고를 위해 끊임없이 시도한다. 열린 마음으로 협업한다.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한다. 스스로 당당하게 일한다. 5가지 내용이다. ABC Spirit 선포 이후 다양한 프로그램과 구성원 주도의 참여 과정을 통해 가치 공감대 형성 및 실천력 제고 활동을 지속해오고 있다. ABC Spirit을 실천한 동료를 칭찬하는 프로그램을 통해 우수 사례 도출에 집중했다. 글로벌 법인에 대한 기업 문화 확산 노력은 ABC Spirit에 대한 공감대를 기반으로 각 법인별로 적합한 일하는 문화를 정착시켜 나가고 있다. 조직 문화 진단에서부터 개선 실행, 점검에 이르기까지 일련의 과정을 법인장 주도로 운영한다. 법인장이 글로벌 법인 조직 문화의 롤 모델로 자리매김했다. 나아가 법인별 몰입도 진단 이후 진단 결과에 따른 문화 개선 핵심 과제를 도출했고, 전 구성원을 대상으로 비즈니스 전략과 연계된 문화의 개선 방향을 선포하는 세션을 진행했다. 이후 개선 과제 연중 실행 및 본사와 함께하는 정기 culture talk를 통해 과제 진행을 포함한 법인의 비즈니스 문화 개선 현황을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있다. 직원의 역량 개발을 위한 프로그램은 구성원들이 사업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직무 전문 역량 개발 교육인 디지털 마케팅 세일즈 글로벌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수요를 예측한 후 그에 따른 교육을 제공하며 커리어 개발을 위한 사전 준비 차원의 강화도 함께 지원하고 있다. 동시에 조직별 사업 전략 및 성장 니즈 분석 결과에 따른 성장 솔루션 제공 등 보다 특화된 학습 니즈에도 대응하고 있다. 디지털 역량 개발 강화, 다양한 학습 플랫폼 운영, 공정한 성과 평가제도 등을 운영한다. 마지막으로 아모레퍼시픽만의 기업 문화 강점은 직장 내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행복한 근무 환경을 구성원들에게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국내외 다양한 배경의 인재를 차별 없이 채용한다. 구성원 역량 개발에 도움을 주고자 성장 단계에 따른 맞춤 교육을 제공한다. 성과에 따른 공정한 평가 및 보상을 실시하며 일과 삶의 균형을 위한 다양한 복지 지원을 통해 구성원의 만족도를 높이고자 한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